13절에 희년 때 그러면은 이웃에게 이것을 사거나 팔거나 할 때 속이지 말라 그러는데 희년이 오면은 어차피 다 돌아가니까 이게 희년이 조금 남으면은 싸죠. 많이 남으면 비싸고. 그러니까 일종의 임대료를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저 땅에 50년 임대를 할 것이냐 1년 임대를 할 것이냐에 따라서 임대료가 달라지는 거 아닙니까? 50년치를 내는 거랑 1년치를 내는 거가 달라져야 되니까 그래서 그거대로 하는데 이것을 속여서 하지 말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봐야 되냐면 희년을 우리가 지금까지 예수 믿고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되는 그런 우리의 그 자유함, 죄에서의 자유함, 죄에서의 해방을 얘기한다라면은 이걸 뭘 얘기하는 거냐면 죄에서 자유로워졌다라고 그걸 갖다가 악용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갖다가 마음껏 져도 된다라는 얘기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에서 아까 6장을 봤는데 6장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뭐 은혜를 받는 거 6장 1절에 어떻게 나오냐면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를 거하겠느냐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서 해결하는, 해방하는 그 은혜를 우리가 그럼 이용해 먹어서 죄를 마음껏 져도 되느냐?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죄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나는 거 아니냐. 예수도 죄에서 죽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났는데 우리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가운데서 죽은 자를 살리신 것 같이 우리도 죄에서는 죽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나야지 죄에서 또 살아나면 어떻게 하느냐라는 거죠. 죄의 종노릇에서는 끝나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나는 것이 희년을 이용해 먹지 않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13절에서 17절까지 레위기의 말씀은 희년을 니네가 이용해 먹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은혜를 네가 이용해서 죄를 함부로 짓지 말라라는 것이 그 희년의 좀 속뜻이기도 합니다. 종으로 됐던 자들도 돌아가고 다 해방을 받는데 땅도 해방을 받는데 이거 27장에서도 한번 얘기를 할 거예요. 남자랑 여자를 종으로 삼을 때 먼저 오해부터 풀고 들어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보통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남자는 은 30이고 여자는 은 20이에요. 어떤 느낌 드세요? 야, 이거 성경 남녀 차별하네 라고 느껴집니까? 이걸 연봉으로 보면 안 돼요. 이게 성경에서 남자가 연봉을 더 받아야 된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남자는 은 30이고 여자는 은 20이라는 게 이게 뭐냐면 종으로 팔려갈 때예요. 다시 생각을 하겠습니다. 희년은 종에서 해방되는 거예요. 남자가 은 30이고 여자가 은 20. 쉽게 말합시다. 남자 3억, 여자 2억이에요. 내 집이 너무 가난해졌어요. 그래서 내가 아들과 딸이 있어요. 우리 집에 빚이 4억이야. 그쵸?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이 상황에서 해결받으려고 별짓을 다 하다가 어쩔 수 없이 희년 생각하고 <laughs> 풀려나겠지 하고 아들을 팔겠습니까? 딸을 팔겠습니까? 아들을 팔지. 아들이 3억이잖아. 이해가 되세요? 아들을 팔아요. 빚이 4억인데 딸 팔아봤자 2억이에요.
그러네요.
2억으로 다시 해결이 안 받아져요. 아들 팔, 물론 그런 좋은 방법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1억으로 갖다 내가 잘 먹고 잘 살다가 <laughs> 희년 때 만나고 위로하면 돼. <laughs> 예, 그 1억으로 내 아들, 딸 수고했다. 돈으로 위로하면 되는데. 이삭이 그래서 100배 결실을 받은 거잖아요. 예, 이삭이 왜 시작하자마자 하나님이 100배 결실을 줍니까? 예, 돈으로 위로를 했잖아요. 너 예전에 내가 너 죽이려고 해가지고 무서웠지? 경제치료. <laughs> 100배로 한번 치니까 이삭이, 그렇지. 욥한테도 통했어요, 이거. 내가 이거 고난당한 거 뭡니까? 2배의 재산. 그럴 수도 있지. <laughs> 아, 이거는 언제나 통해요. <laughs> 그래서 이게, 예, 물론, 예, 둘 다 팔고 1억으로 할 수 있죠. 근데 <laughs> 그런 게 아니라, 아유, 지금. 그게 아니라, 지금 개념이 속죄해 오는 거잖아요. 이자가 들어가 있을 때, 얘가 내 가족이 종으로 팔렸을 때 걔를 갖다 데려올 수 있어요. 근데 못 데려오면은 희년 때 풀어줘라, 안식년에 풀어줘라인데, 내가 걔를 갖다가 먼저 데려올 수 있는 게 돈으로 사올 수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아들하고 딸이 있으면 아들을 파는 게 당연히 상식적으로 맞아요. 그리고 근데 만약에 내가 딸밖에 없다. 그럼 딸을 팔았어요. 그러면 딸을 갖다 다시 데려와야 되는데 딸이 더 싸. 그러니까 빨리 또 데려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들, 딸의 그 가치를 두는 게 아니라 구원을 더 쉽게 하려고 여자가 가격이 더 싼 거예요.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속죄 개념에서 말하는 거예요. 이 27장에서도 똑같이 나와요. 그러니까 남자아이가 더 비싸고 여자아이가 더 싸요. 근데 그거를 속죄해 올 수 있는데, 대속해 올 수 있는데 그것은 여자가 더 싸요. 왜냐면은 싸니까 먼저 데려올 수 있죠. 비싸니까 내가 힘드니까 먼저 팔고. 집이 힘들어지면은 싼 책 잔뜩 모아가지고 팝니까? 비싼 거 하나 내놓습니까? 비싼 거 하나 내놓고 그렇게 하잖아요. 1단위로는 안식일을 주신 이유가 안식년을 믿게 하려고. 안식년을 주신 이유가 희년을 믿게 하려고 합니다. 기간이 길어지면 우리가 안 믿어요. 그러니까 짧은 그걸 주고 그 short task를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롱 텀을 하나 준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궁극적인 거는 희년이죠. 희년을 위해서 안식년도 있고 희년을 위해서 안식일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오셨을 때 희년이 너에게 이루어졌다 이 말이 뭐냐면은, 예, 안식년 뭐 안식일 걸 한 번에 포함하는 얘기가 됩니다. 이것도 못 알아들을까봐 누가복음에서도 이거 안식년 희년 얘기한 다음에 바로 안식일이 와요. 여기 안식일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를 길게 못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 큰 그림을 못 보니까 작은 걸로 먼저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 스타일이 이래요. 이제 작은 거와 긴 거를 같이 두고 내가 작은 거를 알면은 큰 거를 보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네가 일도 그래요. 우리가 순종도 작은 것에 충성해야 큰 것도 충성하는 거지. 아, 작은 거는 내가 됐어. 큰 거 내가 나중에 주님께 뭐 준비되면 순종하겠나이다. 하나님 그렇게 안 봐요.
작은 거 네가 해봐라. 그래서 모세 만날 때도, 모세랑 만났을 때도 하나님이 하는 게 뭐냐면 신발 벗어봐, 그거부터 하는 거예요. 순종하네. 그러면은 손 넣어봐, 빼봐, 뭐 지팡이 던져봐, 그거죠. 그리고 나서 이거 다 순종하니까 얘 됐다. 내 백성 구하라. 이제 큰 걸 확 하는 거죠. 처음에 여러분들이 뭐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을 때 뭐 대단히 큰 걸로 부르심을 받을 리가 없어요. 작은 거부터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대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부터 내가 만난 사람, 그 사람 발부터 씻길 수 있느냐 하는 거죠. 아유, 가족도 안 변화되는데 내가 뭘 하겠냐. 뭐 가족은 안 변해요, 여러분들. 예수님도 못했어요. 예수님도 자기 가족들 <laughs> 예수님 안 믿, 예수님 안 믿잖아. 동생들이 예수님 안 믿잖아요. 예, 안 됩니다. 여러분들 가족을 내가 변화시킬 수 있다. 예수님보다 여러분들이 능력이 있다라면은 그럴 수도 있는데 가족은 별개예요. 예, 원수입니다. 가족은. 사람의 원수가 집안 식구로다. 미가서 또 예수님도 말했지. 누가복음 12장에서. 예. 그 정도면은 예, 원수 맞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에 의해서 희년 제도에 의해서 우리가 회복이 될 수 있는데 그걸로 갖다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너네가 이용해 먹지 말아라. 너희는 내 법도를 행하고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은 너희가 그 땅에서 안전히 거할 것이다. 땅은 그 산물을 내리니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서 안전히 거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동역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땅에서 산물이 나게 하시고 뭐 짐승이 새끼를 낳게 하시고 하늘에서 비가 내리고 또 열매가 날 때 그것을 보호하시고 여러 가지를 뭐 병충해도 안 먹게 하시고 그래야 농부가 수고한 거에 대해서 열매가 맺는 것처럼 하나님이 같이 동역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장사하는 것도 똑같아요. 내가 장사하고 열심히 해가지고 아이템 팔아가지고 그게 나 혼자 할 수 있느냐? 아니요. 하나님이 동역을 해줘야 돼요. 그때 시대에 맞게 그 상품이 잘 나오게 해야 되고 그게 하자가 없게 돼야 되고 뭐 사람들이 동역자들이 붙어야 되고 하나님과 모든 일이 다 우리가 다 동역하는 거예요. 동역을 해가지고 내가 혼자 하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너네가 아무리 해봤자 소용없다라는 이야기들이 이제 다음 장에서 쭉 나올 건데 하나님을 안 믿는다면은 뭔 짓을 해도 열매가 안 나게 하겠다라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 쭉 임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동역을 하고 있는 겁니다. 계속. 너희가 말하기를 7년째에는 심지도 못하고 산물도 거두지 못하면 무엇을 먹겠느냐. 내가 명하여서 6년째에 내가 너네 복을 주겠다. 3년이면 되겠냐? 그러면서 3년 쓰기에 족하게 할 것이다. 너희는 8년에는 제8년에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곡식을 먹을 것이며 제9년에 추수하기까지 묵은 곡식을 먹으리라. 3년차가 나왔으니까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때 3년치가 나오니까 쉬지 못하고 더 일을 했죠. 그래서 땅이 쉬지를 못해요. 그래서 땅이 망가집니다. 점점.
땅이 안식을 하는 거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쫓겨났을 때, 그 바벨론으로 쫓겨났을 때 그제서야 땅이 쉬니라라고 말합니다. 이사야서 잠깐 볼게요. 이사야서에서 아까 예수님이 희년 얘기할 때 이사야서 61장을 열어서 보여주셨는데 주의 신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게 희년 얘기거든요. 결국에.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함이라. 이게 누가복음 우리가 봤던 거죠. 예수님이 설교하셨던 부분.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게 하고 전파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여기서 딱 끝내버리는데 여호와의 은혜와 하나님의 신원의 날을 전파하며, 여기서 예수님이 책을 덮어버리지 않았습니까? 두루마기를 사실은 접은 건데, 돌려서 접은 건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주목해서 봤거든요. 왜냐하면 이 뒤에 말을 듣고 싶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고 요걸 듣고 싶었는데 요거를 예수님이 접어버리고, 그러니까 여기 슬픈 자를 위로하는 것까지는 아니에요. 예수님이 응하였니라라는 것은 신원의 날을 전파, 여기까지예요. 은혜의 해가 신원의 날이 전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회복의 때는 됐는데 위로는 아직 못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처음 오셨을 때 우리가 죄에서 해방은 됐는데 위로는 다시 오실 때 받아요. 그러니까 요게 같은 절이니까 같은 날이라고 봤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이게 몇천 년 차이가 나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모든 슬픈 자를 위로, 왜냐면 우리가 지금 광야에서 돌고 있으니까 위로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위로하는 거는 이건 나중입니다. 그래서 화관을 주는 거는 그때예요. 재 대신에 화관 주고 근심 대신 찬송의 옷을 입히사 여호와의 의의 나무 되어 주께 영광 돌리라. 우리를 나무로 보는 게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 심겨진 나무, 그냥 하나님 편에 쓰면 됩니다. 우리는 뭐 움직이면은 죄나져요. 그러니까 움직이게 하면은 죄의 길에 서고 악인의 길에 앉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으니까 너는 그냥 심겨진 나무다. 움직이지도 마. 예수님께서도 너는 가지. 그냥 나한테 붙어있어. 그냥 내 편에 가만히 있어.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겁니다. 요거 희년 얘기 나온 다음에 바로 얘기가 뭐냐면은 황폐됐던 곳이 다시 쌓아진다라고 하거든요. 이거 이스라엘 사람들 그 안식년을 안 지켜가지고 땅이 무너졌을 때 이것이 다시 회복되는 것이 희년이었어요. 사실은. 이게 회복되리라. 그 바벨론에서 포로로 귀환할 때 그게 딱 희년이라고 볼 수 없지만 영적인 의미로 같은 건데, 그래서 바벨론에서 종되었던 곳에서 다시 하나님의 성산에 오면서 그 무너진 곳을 다시 쌓는 것, 그것이 이제 뭐 스가랴서라든지 학개서라든지 에스라서 아니겠습니까? 다시 돌아오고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진다. 그거를 하나님이 경험시킨 거죠. 그래서 이게 오다가 보니까 예루살렘 산이 보인 겁니다. 그래서 내가 산을 향하여서 내 눈을 들리라. 내가 여기 어떻게 왔지? 다 종이었는데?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이구나. 그러면서 이제 노래하면서 오는 거거든요. 온 다음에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성전을 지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줄 알았는데 안 임했어요.
여전히 그 황폐한 땅이었죠. 왜냐하면 희년이 안 임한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면서 이 희년이 임하였다라고 말했고 예수님 믿음으로써 우리가 유빌리, 주빌리가 됐기 때문에 그 시대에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 광야에 있지만 우리가 죄에서 자유함을 받았지만 아직까지는 위로는 못 받은 겁니다. 위로는 예수님 다시 오실 때 그때 의의 나무들인 우리들이 받는 겁니다. 그때 회복되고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는 거죠. 하나님의 봉사자라 일컬음을 받고 그러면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다시 들어온 것처럼 마치 회복되는 것처럼 열방의 재물을 먹으며 영광을 얻어서 자랑할 것이고 너희가 양치는 거 아니다. 외인들이 너희에게 양쳐주고 포도원지기 농부들 외인들이 해줄 것이다. 그래서 너희는 왕노릇하리라라는 것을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작은 일을 충성하였으니 열 국을 다스려라. 뭔가 왕노릇하는 걸로 우리가 다시 들어가는데 그럼 안 믿는 자들은 뭐 하인되고 막 그러냐 그런 건 아니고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죽어봐야 알겠죠. 진짜 죽고 부활해봐야 아는 내용입니다. 천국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말한 게 단데 딴 사람이 말한 것보다 예수님이 말한 걸 봐야 되는데 내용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나중에 좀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로 인해서 기쁨을 얻고 여호와 하나님을 인해서 즐거워하고 구원의 옷을 입으며, 이 구원의 옷 아까 뭐였습니까? 우리가 봤죠. 로마서에서 그리스도의 옷이지 않습니까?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 이게 희년이에요. 희년 제도가 이사야서 61장 말하는 거, 그 다음에 누가복음에 말하는 거, 그리고 또 누가복음, 그리고 또 12장에서 14장, 14장 특히나 거기서 너희가 옷을 준비해라, 그것까지도 연결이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예수님이 옷 입혀주는 거, 누가복음 15장 그 탕자의 비유, 아버지가 옷 입혀주는 거, 뭐 요한계시록 이게 다 연결됩니다. 똑같아요. 이미지가 아예 그냥 자기를 물을 힘이 없으면은 이걸 자기가 팔렸을 때 물러가지고 사와야 되는데 형제들이 동족을 다시 물러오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다시 그를 빼내와야 되는데 힘이 없으면 희년 때는 다시 돌아갈 수 있고 그렇습니다. 땅들도 그렇고 땅도 다시 다 돌려진다 라는 얘기들. 레위인의 성읍들은 희년 때에도 돌아오는 거 맞지만 레위인의 성읍들은 좀 약간 좀 수시로 언제든지 물을 수 있다라는 식으로 또 표현이 됩니다. 32절에 만약에 네 동족이 비난하게 되어서, 비난하다라는 게 가난해졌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빈손으로 너에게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서 객이나 우거하는 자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라. 그러니까 희년의 제도가 뭐냐면은 우리가 이 희년 자유의 해에 뭘 해야 되느냐, 광야에서 뭘 하는 거냐, 이웃사랑이에요. 결국에는.
이웃사랑 하면은 이식을 취하지 말고 이자를 취하지 말라라는 게 이자를 안 받고 빌려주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자를 아예 안 받는 그런 개념은 아니에요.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 이자가 외국인에게는 이자를 주고 너가 빌려줘라 해요. 왜냐면은 이방인을 아예 안 도와줄 거니까 하나님께서 근데 이방인들도 좀 도움을 받게 하려고 이방인을 도와주면 이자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걸 인정해주고, 근데 동족끼리는 이자를 받지 말아라 그러는데 그럼 동족이 누가 되는가? 그럼 믿는 자 믿는 자는 다 동족인가? 그렇게도 볼 수 있는데 이자를 안 주면은 안 갚죠. 네, 그래서 하나님도 그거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 갚지 않으면은 너가 그 감옥에 들어갈 생각해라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니까 홀이라도 그러니까 한 그 데나리온이라도 한 데나리온이 아닌데 한 그 아사리온이라도 너희가 다 갚지 못하면은 감옥에서 나오지 못한다. 그걸 예수님이 얘기했기 때문에 뭐 돈관계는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꾸이지 말라라고 해요. 그래서 꾸이지 말고 이익을 위해서 식물을 꾸이지 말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가나안 땅에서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그래서 동족들이 가난해져가지고 몸이 팔리면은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품꾼이나 우고하는 자처럼 여기라. 품꾼이랑 종이랑 뭐가 다르냐? 종은 데리고 있는 하인이고 품꾼은 하루 일당을 주는 일삭을 하는 그런 알바생이에요. 그래서 알바생처럼 대해라. 너무 종처럼 부리지는 말아라. 엄하게 부리지 말고. 43절에 엄하게 부리다라는 게 불친절하게 부리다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너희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 이웃에게 우리가 함부로 하지 않는 게 하나님 경외하는 거. 나는 하나님 경외한다. 하나님 두려워한다. 이웃한테 함부로 안 하는 것이 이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은 같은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면은 아니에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왜 그러냐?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이게 가능한 거예요. 이건 첫째는 하나님 사랑, 둘째는 이와 같으니가, 둘째는 이와 같으니가 뭐냐면 첫째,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가 둘째는 이와 같으니는 첫째와 동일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첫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동일한 것이 무엇이냐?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먼저 나를 또 사랑해야 돼요. 나도 좀 사랑할 줄 알고. 가족과 같이 생각하고 막 부리지 말고. 우거하는 이방인은 부욕해 되고 너의 동족은 비난하게 되므로 너희 중에 우거하는 그 이방인에게나 그 족속에게 몸이 팔렸으면은 속량할 수 있다. 그래서 사오는데 여자가 더 싸기 때문에 여자를 먼저 사올 수 있죠. 아무래도. 그래서 그 희년까지 계산해가지고 그 연도대로 그 날짜가 남은 대로 희년까지 날짜가 많이 남았으면 당연히 몸값이 비싸지고 얼마 안 남았으면 싸집니다.
이거를 어떻게 역이용했냐면은 이거를 하나님 얘기 안 해주면은 희년이 내년인데 자기 친구한테 가서 나를 사라 그러는 거죠. 그래서 3억. 근데 이 내년에 풀려나. 근데 나를 사라. 너 나 안 사, 나를 사지 않으면 종으로 안 사면은 너는 하나님 경외하는 자가 아니다. 이용해 먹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그거를 사는 자를 하나님이 또 배려한 거예요. 그리고 이 여자의 가격이 낮은 거는 팔린 자를 배려하는 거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니, 사는 자도 좀 남아야지. 그렇죠? 그래서 아니 뭐 다 뭐 땅 파서 하나. 아니, 물론 땅 파서 하는데. 희년까지 남은 해가 적으면은 계수하고, 예, 그것을 그 값을 도로 줘라. 엄히 부리지 말고. 속하지 못하면은 어쩔 수 없는데 희년이 되면은 그냥 나가게 해라. 자유하고 그의 자녀들도 자유하고. 이스라엘 자손은 나의 품꾼이 됨이라. 그들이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나의 품꾼이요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